우리는 일반적으로 이런 말을 참 많이 하고 삽니다. 누구나 세 번의 기회는 있다는데, 그런데 이 세 번의 기회라는 것은 우리 학문에서 이 3이라는 숫자를 최고로 치기 때문에 사용한 그 관용적인 표현이라는 거 여러분 아십니까? 이는 늘 운이라는 것이 내 곁에 있다라는 그 무한대의 표현인 겁니다. 항상 내 곁에 있으니 잡으면 내 것이고요, 못 잡으면 내 것이 아니라는 그 의미이기도 한 거죠. 하루가 밝음이 있고 어두움이 있듯이요. 또 계절이 더움이 있고 추움이 있듯이요. 내 주변에서 항상 변화하는 운, 이것은 이제 상승하는 쪽으로 변화하기도 하고요, 하강하는 나쁜 운으로 변화하기도 하는 겁니다. 그럼 상승할 때는 더 좋게 만들어야 하고, 하강할 때는 최소한으로 하강하도록 만들면 되겠네요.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음양오행학이라는 이 학문을 공부하는 겁니다. 그럼 운이 상승할 때 어떤 변화 생길까요? 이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정재입니다. 첫 번째, 생각과 가치관의 변화가 생깁니다. 어느 순간 세상을 바라보는 나의 생각이 바뀌게 되고요, 가치관이 변하게 된다는 거 느끼시게 될 겁니다. 물론 좋은 쪽으로 말입니다. 이는 우유부단하거나 변덕스럽던 그 마음에서 일관성 있는 마음으로 차차 변하게 된다는 그 얘기예요. 마음이 안정되게 생활하는 그 경우가 늘어나게 되고요. 모든 것이 그럴 수도 있다라고 생각하는 긍정적인 마음 생겨나기 시작하게 된다는 겁니다. 또 잘못된 생각으로 인해서 일어났던 과거의 일들을 부끄러워하기도 하고요. 조바심, 근심, 걱정, 불평, 불만만 일삼던 내 성격이 적극적이나 낙천적인 성격으로 변하기도 합니다. 자존감과 여유가 생겨나게 되면요, 말투도 고와지게 되고요, 장걱정도 줄어들게 됩니다. 한마디로 긍정적으로 성격이 변한다는 거예요. 이러한 성격 변화 느끼셨다면, 아, 이제 나에게도 좋은 운이 들어오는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되는 겁니다. 두 번째가 부지런하게 움직인다입니다. 좋은 운이 들어온 사람 반드시 부지런하게 되어 있습니다. 일단 사고방식이 부지런하고요, 행동이 꾸준하게 되면 안 될 일도 되게 되어 있습니다. 누구나 한 번쯤은 이 운의 박자가요, 생각과 일치하는 그 지점이 오게 될 겁니다. 이 지점에서는 절대 나태한 생각 또 행동 할 수가 없습니다. 움직이는 대로 주변으로부터 칭찬받고 물질이 들어오게 되고요, 인복이 막 생기게 되는데 가만히 있을 수가 없겠죠. 노력하면 할수록 성과가 커지게 되고요, 성공으로 가는 길이 눈에 보일 정도로 확실하며 뚜렷하게 됩니다.
이렇게 좋은 영역으로 향하는 운에 들어간 사람은요, 반드시 부지런해집니다. 부지런한 사람에게는 좋은 땅이나 나쁜 땅이 따로 없죠. 노력에 걸맞게 풍년이 찾아오게 된다는 거예요. 세 번째가 귀인을 만나 도움을 얻게 됩니다. 아무리 잘난 사람도요, 사람 없이는 아무것도 되지 않습니다. 좋은 운이 찾아오게 되면요, 주변에 사람들이 모여들기 시작합니다. 호의를 가지고 접근하는 사람 많아지게 된다는 거죠. 또한 이들의 응원과 지지가 성공으로 이끌어가는 겁니다. 제가 늘 말씀드리듯이 운은 반드시 사람을 타고 들어오는 거예요. 절대 주변에 사람이 없으면 운이 들어올 수가 없고요. 설사 들어오더라도 아주 작은 미미한 역할밖에 할 수 없는 겁니다. 이 주변의 사람들은 천금의 가치가 있는 삶의 가치를 만들어주는 마중물과 같은 그 역할을 할 겁니다. 많은 사람들을 만나게 될 것이고요. 만나는 사람들마다 배울 점이 생기게 될 겁니다. 예전에 잠깐 스쳐갔던 그런 인연들을 다시 만날 수도 있고요. 또 새로운 사람들을 만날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모든 사람들과 자주 많이 만나게 됩니다. 네 번째가 얼굴빛이 좋아진다라는 것입니다. 성공하려고 마음먹은 사람은 눈빛부터가 다르다고 합니다. 이는 운이 들어온 사람, 그 사람은 기가 충만해지기 때문에 그러한 겁니다. 마치 하루의 컨디션이 아주 좋다면요, 표정 또한 밝듯이요. 운이라는 것이 들어오게 되면 눈에서는 빛이 나게 되고요, 얼굴에는 생기가 나게 되는 겁니다. 좋은 운이 들어온 사람, 피부 역시 촉촉하고 윤기가 납니다. 또한 성공하는 사람들은요, 패션에 신경을 많이 씁니다. 편안한 복장이라도 전혀 촌스럽지가 않고요, 후줄그레한 복장이라도 그 느낌이 살아 있습니다. 또한 얼굴이 밝아집니다. 본인에게서 나오는 그 기운이 좋아야 운이 들어오는 것이기 때문에요. 얼굴빛이 아주 좋거나 요즘 표정이 왜 이래 좋아, 이런 말 자주 듣게 될 겁니다. 얼굴에 그림자가 있거나 얼굴빛이 좋지 않은 사람들은 운이 좋지 않은 것 겉으로 드러나게 되는 것이라고 합니다. 다섯 번째가 새로운 일에 대한 도전이 생긴다라는 겁니다. 무사 안정만을 바라던 과거와는 달리요, 나의 관심이 안에서 밖으로 향하게 됩니다. 평소라면 시도조차 하지 않을 이 낯선 일이라도요, 과감하게 도전하게 됩니다. 그로 인해서 놀라운 영감을 얻기도 하고요.
또 이것이 스스로 발전되는 그 계기가 되어서 긍정적인 사람으로 변하게 되는 겁니다. 늘 편안하고 안정적이고 익숙한 것만 하는 것은 지금 자신의 기가 약하기 때문에 그러한 겁니다. 평소 안 해본 운동이나 취미활동, 또 일, 이런 것들을 시작하는 것은 그만큼 내 안에 운이 강해져서 밖으로 뿜어지기에 그러한 거예요. 낯선 것들에 대해서 호기심이 생기게 되고요. 그것을 체험하게 되는 것, 이는 스스로 한 단계 높은 그 운을 경험하는 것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섯 번째가 배움을 얻고 깨달음을 얻게 됩니다. 무척이나 사소한 일에서 인생의 진리를 깨닫게 되고요. 또 중요한 영감도 얻게 됩니다. 이로 인해 좋은 기회를 잡아서 크게 성공하기도 하는 거예요. 그동안 무심코 행했던 나쁜 습관, 이게 없어지게 되고요. 좋은 습관으로 변하는 여러분 발견하시게 됩니다. 겸손함이라는 것이 생기게 되니 배움이라는 것에 주저하지 않게 되고요. 사람들의 말을 통해서 깨달음을 얻게 되는 경우 그러한 기회가 자주 만들어집니다. 이는 그 사람이 세상을 보는 관점이 달라졌기 때문에 그러한 겁니다. 일곱 번째, 주위의 환경이 달라지게 돼요. 자이든 타이든 본인을 둘러싸고 있는 주변의 환경이 점차 달라지는 거 느끼게 됩니다. 움직일 의사가 별로 없는데 타의에 의해서 변화되는 그런 경우들이 많이 생기기도 하고요. 이사나 이직, 여행 이런 변화들이 자주 만들어지게 되기도 하고요. 다소 혼란스러운 일들이 많이 생기지만 이로 인해서 좋은 결과가 만들어지게 됩니다. 새로운 것에 관심이 많이 생기고 주위의 환경이나 인연 등이 변하기도 하고요. 새로 만나기도 하고 또 없어지기도 하는 일 많이 생깁니다. 여덟 번째가 겸손은 늘어나고 욕심은 줄어들게 됩니다. 큰 기회와 큰 운을 얻은 사람들이 공통적으로 하는 말이 겸손해지더라 라는 말입니다. 이 세상에는 행운만 타고난 사람도 없고 불운만 타고난 사람도 없습니다. 살아가면서 행운도 만나기도 하고요. 불운도 만나기도 하는 것, 그것이 인생이라는 거죠. 다만 행운과 불운을 만났을 때 그 운을 대하는 삶의 태도가 우리의 운명을 엇갈리게 만든다는 그 사실 여러분들 꼭 아셔야 합니다. 겸손이라는 것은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가진 사람이 못 가진 사람들에게 양보하는 그 마음입니다. 이미 본인도 모르게 무언가 가졌기 때문에 스스로 겸손해지는 것이고요. 부질없는 욕심, 이거 역시 줄어들게 되는 겁니다. 세상은 모든 것이 돌고 도는 겁니다. 또 변하고 변하는 거예요.
아무리 지금의 처지가 어두워도요, 곧 이 어둠이 걷히고 밝음이 찾아오게 될 겁니다. 이 밝음이 찾아왔을 때 어떻게 이를 알고 대비하느냐에 의해서 이 운이라는 것을 더 크게 만들 수 있는 거, 이거 당연한 말이겠죠. 오늘 제가 알려드린 말씀 꼭 명심하셔서 모든 운 더 크게 얻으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기원드리겠습니다. 늘 올바른 학문과 올바른 지식을 여러분들에게 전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여러분 긴 시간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